아니 못 뺀다니까 지금 이거 빼기 힘들어.
네.
아, 이거 케이블은 이거 뭔데 이거 변속기야?
형호 나간
아, 행어 나갔네. 행어 나갔어. 행어, 행어 부러, 부러졌어. 부러질 것 같은 게 아니라. 됐다. 일일구 실려갈 정도로 안 다치신 게 천만 다행이에요 그냥. 그래도. 아, 나 진짜 깜짝 놀랐네 진짜. 딱 처음 딱 봤을 때 자전거 있고 그 뒤에 차가 있었어.
우리 말하지 말자.
왜요?
아니, 죄송해가지고.
아유 무슨.
내려가.
아니 같이 이- 이따 가요.
아니.
아니 지금 이 상태인데 어떻게 놔두고 가요 그냥.
아니, 가서 우리 저녁은 먹어야죠. 그 헬멧 아니었으면은 큰일
큰일 날 뻔했네.
헬멧
뭐?
네.
그럼 바꿔야 돼요.
헬멧 일회 충격 받으면 일회용이에요.
아, 그러면 어우.
뒷브레이크를 세게 밟으셨구나. 뒷브레이크를 세게 잡, 세게 잡으셨네. 그러니까 다운힐 할 때 앞브레이크 위주로 잡아야 되는데.
하나 배웠네 또. 아, 브레이크를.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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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이거 한 대만
한 대만요. 대만 안 상하기 싫게요. 어, 다치셨네. 팔.
옷 다 찢어졌어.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그래서 가세요.
다음에 조심하세요.
네네.
지금 바로 버스 타고 가실 거죠?
아니, 같이 먹어요, 봐.
아,
에?
아니, 밥 먹으러 거기서 먹을 거 아니에요, 이 양반아.
아, 네.
어제 낙차로 타이어가 이렇게 다 이렇게 됐었고요. 포크 쪽에 살짝 갈린 것 같고 지금 샵에 점검을 받으려고 왔습니다. 살릴 수 있다고 해주세요. 그냥 바퀴가 확 빠지면서 저절로 이게 타이어 빠졌어요.
타이어가 빠졌다고요? 왜 빠졌지? 내려오면서 뭐 팍 찍힌 거 아니에요? 느낌이 보면 단순하게 뭐 그런 거보다 이제 휠 표면이랑 여기가 이제 같이 찍히잖아요.
맞아요.
여기가 이렇게 보면 여기 찍혔고 네.
네.
타이어도 여기가 비드가 찍혔어요.
네.
찍히면 수리를 해볼 수는 있는데 권하고 싶지는 않고.
맞아요. 네.
행어 지금 부러지신 거거든요. 행어 새 걸로 갈고.
아닌가? 네. 포크도 괜찮나요?
여기는 뭐 확인해봐야 되는데 휠이 지금 제일 문제고 나머지는 그냥 시간이 걸릴 뿐이지 뭐 고치려면 고칠 수는 있을 거거든요.
네. 감사합니다. 네, 샵에서 자전거 찾아왔고요. 크랙이나 이런 건 전혀 없고요. 이게 앞휠만 좀 문제가 됐고 뒤에 여기 행어가 부러져서 행어만 교체했습니다. 그리고 뒷드레일러는 그때 예, 여기 긁힌 자국, 예, 여기 노란 아마 이게 블럭에 부딪혀가지고 노란색이 묻은 것 같고요. 다행히 드레일러 기스 정도로 끝나서 다른 데는 뭐 사실 큰 문제가 없습니다. 신기하게 바트립도 손상이 없어요. 자전거 앞으로 긁었지? 양쪽 다? 앞으로 넘어진 건 아닌데. 네, 레버 이 앞쪽으로 긁힘이 심하게 났네요. 앞휠만 교체할 것인지 바퀴를 다 휠 세트 전체 다 바꾸게 될 건지.
혹시 좋은 일 있으면 추천 부탁드리고요. 저는 빨리 회복해서 라이딩 영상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